안녕하세요. 미드 읽어주는 남자 미남입니다. 시즌 나인은 시즌 팔 이후 시간이 많이 지난 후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주인공들의 상황을 한 번씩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여전히 릭은 알렉산드리아를 이끄는 리더이자 공동체의 리더를 맡고 있습니다. 릭과 미숀은 부부가 되고 어느새 주디스는 미숀에게 엄마라 부를 정도로 컸습니다. 안전구역이라고 불리는 성소는 대릴이 맡아 관리하고 있었으며 힐탑에서 공정한 선거를 통해 리더로 뽑힌 매기는 글렌의 아이를 낳아 매기 아버지의 이름과 같은 허셸이라고 지었고, 킹덤의 에제키엘과 캐롤은 서로 사랑하는 사이가 됩니다. 제이디스와 오션 사람들도 알렉산드리아에 합류한 상태로 몇 년이 지났습니다. 지도자급들이 박물관 수색에 나서고 고전 기구들과 씨앗들을 획득하는데요. 한 차례 위기를 겪지만 모두 무사히 탈출에 성공합니다. 그러나 돌아오는 길이 다리가 끊어져 있었고 우회하던 중 수레의 바퀴가 늪에 빠져 발이 묶이고 워커들이 몰려오자 힐탑 사람 중 켄이란 청년은 말이라도 구하려다가 물려 죽고 맙니다. 한편 안전구역을 관리하던 대릴은 동료들이 뿔뿔이 흩어진 상황에 대해 힘들어하고 안전구역 관리에 식량이 부족해지며 반란의 조짐도 느껴지는 문제점이 발생하자 힐탑으로 떠나고 싶다며 릭에게 얘기하고, 캐롤은 우연히 그 얘기를 듣고 킹덤을 떠나 생각 정리도 할 겸 대릴 대신 안전구역을 맡아주겠다고 합니다. 켄의 죽음으로 힐탑의 그레고리는 켄의 부모를 이용해 매기의 암살을 시도하지만 실패하게 되고 본인 역시 죽이려고 시도해보지만 역으로 당합니다. 릭은 끊어진 다리를 보수하기 위함과 안전구역의 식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매기에게 도움을 요청하러 힐탑에 왔지만 매기는 전날 일어난 힐탑의 문제 때문인지 아니면 네건 때문인진 몰라도 어쨌든 도와줄 수 없다고 거절하고 날이 어두워지자 배신자인 그레고리를 시범 케이스로 공개 사형을 진행합니다. 이후 릭은 다리를 재건하기 위해 근처에 임시 캠프를 만들고 공사를 순조롭게 진행하는 듯 했으나 일부 구원자 일당들은 여전히 반항하고 여러 사건들을 일으키며 갈등을 만들다 추방당하게 되는데요. 다음날 사람의 도구로 살해당한 채 발견됩니다. 지속적으로 구원자 일당들이 죽임을 당하게 되는데요. 매기와 대릴이 사건의 전말을 알아내기 위한 순찰 중에 오션사이드 주민들이 벌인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되지만 어떤 심정인지 이해하기에 묵인하고 넘어가 줍니다. 제이디스는 스캐빈저스로 돌아와 숨겨놨던 무전기를 통해 누군가와 무전을 하는 모습을 가브리엘에게 들키게 되자 기절시켜버립니다.
매기는 네건의 몰락 이후 일 년이 지난 지금도 분노가 사그라들지 않자 결국 알렉산드리아로 네건을 찾아가 죽이기로 마음먹습니다. 이 소식을 힐탑으로부터 전달받은 릭은 알렉산드리아로 출발하려 하자 대릴은 도와주겠다고 바이크에 태워주면서 일부러 다른 길로 가버립니다. 결국 의견이 갈린 둘은 서로 다투다 구덩이로 떨어지게 되고 계속해서 대화하지만 의견 차이는 좁혀지지 않습니다. 구덩이에선 협력하여 간신히 빠져나온 릭과 대릴은 엄청난 수의 워커들을 보고 워커들이 다리 쪽으로 가는 것을 막고자 릭이 유인을 하려고 하는데요. 워커 때문에 말이 놀라 낙마하면서 철근에 옆구리가 찔리는 사고를 당합니다. 알렉산드리아에 도착해 네건의 앞에 선 매기는 네건의 망가진 모습을 보고는 죽일 가치도 없겠다며 돌아갑니다. 찰나의 순간 속에서 과거와 현재를 왔다 갔다 하는 환상을 겪으며 릭은 꿈속 동료들에게서 메시지를 받고 정신을 차립니다. 그리곤 실제 동료들이 보는 앞에서 워커들과 자폭을 선택하게 되죠. 대릴은 형제를 잃은 슬픔에 눈물을 흘리고 동료들은 절규합니다. 떠밀려오던 워커들 사이에서 생존한 릭을 발견하고 릭을 구하기 위해 헬기와 거래하자며 교신하고 릭은 구출됩니다. 대체 이 헬기는 뭘까요? 어느덧 시간은 수년의 시간이 흐르게 됩니다. 마그나라고 소개한 자가 있는 소형 그룹이 위기에 몰리자 이쁘고 멋지게 성장한 주디스가 등장해 그들을 구해줍니다.
You got names?
그들을 순찰하던 일행들에게 데리고 갔는데 유진은 촌스러운 머리를 드디어 세련되게 바꿨고요. 성격도 터프해졌네요. 결국 이들을 알렉산드리아로 데리고 갑니다. 알렉산드리아는 거대한 문명 도시가 되었습니다. 예전 전초기지에서 데려온 그레이시도 많이 컸고요. 처음에 미숀은 마그나 일행들을 내쫓으려 했으나 주디스가 릭과 칼을 언급하며 미숀에게 얘기하는 덕분에 이들을 힐탑에 데려가게 됐습니다.
Is that why you're kicking me out? Because I think Val would have wanted me.
한편 공동체를 무선으로 연결시키기 위해 노력 중인 유진과 로지타는 워커떼들을 만나 도망치다 위장술을 펼치며 위기를 모면하는데요. 말도 안되게 워커들이 대화하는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로지타는 부상당한 유진을 숨겨준 뒤에 홀로 도주에 성공하고 캐롤은 숲에서 홀로 지내며 릭의 행방을 찾는 대릴을 찾아가서 의붓 아들인 헨리를 보살펴달라며 힐톱으로 유학을 보내려 합니다. 하지만 헨리는 친구들의 꾀임에 음주로 인해 감옥에 당분간 갇히게 됩니다. 힐탑에 도착한 일행들은 로지타와 유진의 소식을 듣고 대릴과 지저스, 에런은 돌아오지 못한 유진을 구하러 갑니다. 워커가 진화한 것 같다며 두려움에 떨고 있는 유진을 달래가며 복귀하려는데 워커떼들에게 포위되고 한 워커는 지저스의 일검을 회피하며 카운터를 칩니다. 평소 신뢰받지 못하고 있던 마그나 일행이 와서 급히 도와주며 위기를 벗어나고 이들은 일반 워커가 아니라 사람이 워커의 탈을 쓰고 워커들을 조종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한편 알렉산드리아에선 네건이 탈출을 시도하다 주디스에게 걸리고 말지만 말로 설득하며 탈출에 성공하고 주디스는 다시 돌아오면 죽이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탈출한 네건은 세상이 자신이 알던 것과는 너무나 다르게 폐허가 되어버리고 자신이 군림하던 성소도 망한 모습을 보자 다시 알렉산드리아의 감옥으로 돌아옵니다. 힐탑의 일원들은 이들의 정체를 밝히기 위해 수색조를 꾸려나가고 소규모로 있던 워커들 중에 사람 한 명을 발견하고 힐탑으로 데리고 들어갑니다. 그러나 루크 일행은 위스퍼러에게 잡혀 인질이 되어버립니다. 인질로 잡혀온 소녀의 이름은 리디아였는데요. 대릴은 리디아를 신문하며 위스퍼러에 대해 추궁하려고 하지만 쉽진 않지만 감옥에 있던 헨리 덕분에 리디아는 헨리에게 마음을 엽니다. 다음날 힐탑으로 위스퍼러가 오며 인질 교환을 시도하는데요. 리디아는 위스퍼러의 리더인 알파라고 불리는 여자의 딸이었습니다. 결국 인질 교환은 성립하지만 리디아에게 연민이 생긴 헨리는 단독으로 몰래 위스퍼러를 추격하러 떠났는데요. 헨리가 사라진 것을 알게 된 대릴과 코니는 헨리를 구하러 떠납니다. 한편 킹덤에선 공동체들의 관계를 원래대로 돌려놓고자 노력하는데요. 마을에서 축제를 여는 것을 기획하며 실행에 옮기는 중입니다. 또한 복지시설을 위해 영화 상영기를 얻으러 영화관을 털어버립니다. 한편 헨리는 추격 중에 위스퍼러들에게 걸리게 되고 리디아는 알파에게 힐탑에 대해 상세하게 보고합니다. 시간이 흐르고 저녁이 되자 알파는 권위를 지키기 위해 리디아를 테스트하는데요. 직접 헨리를 죽이라고 명령하지만 리디아는 헨리에게 호감을 갖고 있었기에 죽이지 못하자 알파가 둘 다 죽이려고 하는 순간 대릴과 코니가 워커 가면을 쓰고 등장해 워커들과 함께 위스퍼러의 방식대로 위스퍼러를 공격해 이들을 구출합니다. 축제 준비가 한창인 힐탑에선 축제를 방해하는 무리들이 생겨났는데 길을 막으며 통행세를 받는 집단으로 나옵니다. 힐탑은 이들과 협상하며 축제날 힐탑으로 오는 사람들을 호위해주는 조건으로 영화 상영권을 제공해준다고 약속하며 협상에 성공합니다. 한편 도주하던 대릴과 코지 그리고 리디아는 워커와 위스퍼러를 구별하기 위해 높은 고지를 점령하고 위스퍼러들을 올라오는 족족 죽여버립니다. 그러나 엄청나게 강한 상대인 베타를 만나고 대릴과 결전을 벌이다가 대릴의 기지로 엘리베이터 통로로 추락하게 됩니다. 결국 킹덤에선 축제가 시작됐습니다. 위스퍼러의 알파는 힐탑의 마차를 습격해 주민 한 명의 얼굴 가죽과 옷으로 위장해 킹덤으로 잠입하게 되고 리디아를 데리러 가려고 합니다.
각 공동체들은 다시 재화합하는 데 성공하고 화합의 증표를 만듭니다. 그리곤 리디아가 힐톱에 있을 줄 알고 있는 위스퍼러를 대비하여 대릴을 포함한 소수 정예들은 힐탑으로 이동합니다. 이동 중에 심상치 않은 사건을 마주하고 대릴과 미숀, 캐롤, 그리고 유미코는 사태를 조사해보기로 하고 이들을 제외한 나머지는 힐탑으로 떠나기로 합니다. 대릴팀은 조사 중에 베타가 이끄는 위스퍼러들에게 포위당하게 되고 위기에 빠지며 시간이 꽤 지났는지 킹덤에 있던 알파가 돌아오고는 대릴에게 보여줄 것이 있다며 데리고 갑니다. 그곳엔 어마어마한 양의 워커들이 있었고 알파는 이 워커들은 자신이 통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서로의 영역에 침범하지 말기로 하며 그 경계선은 길을 되돌아가다 보면 알 수 있다고 하는데요.
The only reason you and your friends are alive is because I let you live.
말뚝엔 시디크를 제외하고 힐탑으로 향하던 이들의 목이 걸려 있었습니다. 글렌 사건 이후로 또 최악의 시나리오를 맞이하는 순간입니다. 이후의 내용은 킹덤에선 시설의 노후로 인해 추위를 견디지 못해 힐탑으로 떠나게 되고 알렉산드리아에서도 눈폭풍과 추위로 인해 고생하던 중 주디스가 대릴의 개를 쫓아 눈보라 속으로 달려가자 주디스를 구하러 네건이 쫓아가고 결국 얼마간의 시간이 지난 후 구해오게 됩니다. 미숀 일행은 알렉산드리아로 복귀한 뒤 소식을 듣고 네건에게 고맙다는 말을 전하며 훈훈하게 시즌 나인이 마무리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